브에롯 사람 림몬의 아들 레갑과 바아나가 길을 떠나 볕이 쬐 때쯤에 이스보셋의 집에 이르니 마침 그가 침상에서 낮잠을 자는지라. 레갑과 그의 형제 바아나가 밀을 가지러 온 체하고 집 가운데로 들어가서 그의 배를 찌르고 도망하였더라. 그들이 집에 들어가니 이스보셋이 침실에서 침상 위에 누워있는지라. 그를 쳐 죽이고 목을 베어 그의 머리를 가지고 밤새도록 아라바 길로 가 헤브론에 이르러 다윗 왕에게 이스보셋의 머리를 드리며 아뢰되 왕의 생명을 해하려 하던 원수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의 머리가 여기 있나이다. 여호와께서 오늘 우리 주 되신 왕의 원수를 사울과 그의 자손에게 갚으셨나이다 하니, 다윗이 브에롯 사람 림몬의 아들 레갑과 그의 형제 바아나에게 대답하여 그들에게 이르되 내 생명을 여러 환난 가운데서 건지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전에 사람이 내게 알리기를 보라 사울이 죽었다 하며 그가 좋은 소식을 전하는 줄로 생각하였어도 내가 그를 잡아 시글락에서 죽여서 그것을 그 소식을 전한 갚음으로 삼았거든. 하물며 악인이 의인을 그의 집 침상 위에서 죽인 것이겠느냐. 그런즉 내가 악인의 피 흘린 죄를 너희에게 갚아서 너희를 이 땅에서 없이 하지 아니하겠느냐 하고 청년들에게 명령하매 곧 그들을 죽이고 수족을 베어 헤브론 못가에 매달고 이스보셋의 머리를 가져다가 헤브론에서 아브넬의 무덤에 매장하였더라.
사울 왕조의 마지막 남은 이스보셋이 악한 자들에 의해 죽음으로써 사울 왕가는 완전히 패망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다윗의 통일 이스라엘 왕국의 시대가 도래하게 되었죠. 우리는 사울과 다윗을 통해 하나님께서 함께하지 않는 민족이나 권세를 가진 자들의 운명은 파리 목숨보다 더 위태롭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사울과 다윗을 보십시오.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르면 우린 다윗처럼 쓰임받을 것입니다. 그러나 반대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르지 않다면 우리를 쓰시려고 해도 쓰임받을 수 없죠. 그러므로 오늘 하루 나는 주님이 보시기에 다윗처럼 쓰임받을 만한 사람인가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만약 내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올바르지 않다면 오늘 하루 더욱 하나님께 기도와 말씀으로 나를 단련시켜 나아가 보십시오.